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51장 1절부터 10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바벨론의 멸망, 바벨론을 멸하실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길게 여러 가지로 말씀하신 것은 바벨론의 멸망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유다 백성들에게는 기쁨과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한 것이죠. 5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마음을 일으켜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처하는 자들을 치되. 2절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비게 하며 재앙의 날에 그를 애워치리로다. 3절입니다. 활을 당기는 자를 향하며 갑주를 갖추고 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 활을 당길 것이다. 그 청년들을 아끼지 말며 그 군대를 진멸하라. 4절 무리가 갈대아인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질 것이요 그 거리에서 찔림을 당한 자가 엎드러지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멸하시는데 그보다 더 강한 나라를 통해서 바벨론을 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절에 보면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비게 하리니 재앙의 날에 그를 애워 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 영원한 강자가 없다는 거죠. 영원한 강대국도 없습니다. 항상 모든 나라와 열방과 민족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 줍니다. 51장 5절부터 10절입니다. 5절 대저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거역하였으므로 죄과가 땅에 가득하나 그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을 입지 아니하였나니. 6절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인하여 끊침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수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7절 바벨론은 여호와의 수중에 온 세계로 취케 하는 금잔이라. 열방이 그 포도주를 마시고 인하여 미쳤도다. 8절입니다. 바벨론이 절지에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인하여 올라 그 창상을 인하여 유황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9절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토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10절 여호와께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하시는 것은요, 사실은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즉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내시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일시적으로 쓰신 것이었고 바벨론을 멸하셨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인 유다와 이스라엘을 잠깐 징계하신 다음에는 그들을 다시 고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징계가 있고, 그러나 다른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불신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는 거죠. 오늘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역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두 가지는, 하나는 바벨론보다 더 큰 나라를 통해서 일하시겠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비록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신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잠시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저주가 아니죠. 온전케 하고 돌이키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치시는 과정에 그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 징계입니다. 징계를 받을 때 우리가 아프지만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결코 그것은 저주가 아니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벨론은 완전히 멸하셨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치셨다가 징계하셨다가 다시 고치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더욱 성숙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바른 그리고 경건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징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인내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